총수입금액 조정명세서는 기업회계상의 수입금액과 소득세법상의 총수입금액을 비교, 검토한 후 세무조정을 통하여 기업회계상의 수입금액을 소득세법상의 총수입금액으로 일치시키는 과정을 나타내는 서식입니다. 수입금액 조정계산의 계정과목 및 결산서상 수입금액은 상단의 에프 사 번 매출조회 기능을 이용하여 손익계산서에 반영된 매출액 및 영업외수익 중 총수입금액에 해당하는 계정과목을 조회하여 반영합니다. 이때 결산서상 수입금액의 합계는 기업 업무추진비 조정명세서의 십구 번 총수입금액으로 반영됩니다. 반영 후 작업진행률에 의한 수입금액, 장기 할부 판매 상품 등에 대한 수입금액, 기타 수입금액 순으로 작성합니다. 이번 수입금액 조정명세에 가나 달하는 작업진행률에 의한 수입금액, 장기 할부 판매 상품 등에 대한 수입금액, 기타 수입금액 탭에 입력된 금액이 반영되며 이 란의 금액은 일 번 수입금액 조정계산의 육 번 가산 또는 칠 번 차감란에 반영됩니다. 육 번 가산, 칠 번 차감란의 금액이 있는 경우 상단 에프 삼 번 조정 등록을 통해 소득 금액 조정합계표 및 명세서에서 소득 처분을 해야 합니다. 팔 번 조정 수입 금액의 합계는 조정 후 총수입 금액 명세서의 업종별 수입 금액 명세서로 반영됩니다. 컨트롤 에프 육 번 엑셀 서식 내려받기를 클릭하여 엑셀 서식을 내려받은 후 엑셀에서 작업한 자료를 에프 육 번 엑셀 자료 올리기 기능으로 업로드 가능합니다. 업로드 시 엑셀의 사업자 등록번호가 동일한 경우 업로드가 가능하며 이때 공사명은 필수 입력사항입니다. 공사명만 입력한 경우에도 업로드가 되므로 업로드 후 추가 정보 입력 또는 삭제하시기 바랍니다.